예, 가지고 나온 거고요. 수시로 연습해 주시면 나중에는 이 빨대 없이도 정, 이상적인 호흡을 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. 아, 방법을 잠깐 말씀드리면 우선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.
네.
그 다음 입으로 길게 내뱉는 건데요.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뱉을 때 호흡의 길이가 약 이십 초 이상으로 길게 하는 겁니다.
이십 초면 너무 긴 거 아니에요?
지금 설명해 주실 때 했는데 너무 깊게 들이마셨더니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한꺼번에 후 뱉어버렸는데 이거를 어떻게 길게 내뿜어요?
네. 아, 깊게 한껏 들이마시는 게 요령이 아니에요.
그럼요.
작게, 얕게, 길게 내쉬는 게 포인트인 겁니다. 우리 폐가 속한 이제 윗부분하고 아랫부분을 이렇게 가로지르는 근육이 있죠. 그게 횡격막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우리가 숨을 깊게 쉬고 길게 내뱉어야만 이 횡격막이 위아래로 활발하게 깊숙이 움직여질 수가 있고요.
음.
이 덕분에 폐까지 도달하는 산소량도 늘어나게 되고, 따라서 숨을 깊게 내뱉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꼭 그 사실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
자, 그렇다면 빨대 호흡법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들이마시셨죠? 자, 내뱉기 시작합니다. 시작! 십 초. 자, 윤정수 씨 사망하셨고요. 이십 초 됐습니다. 야, 윤정수 씨는 사실 지금 시킨 대로 안 했어요. 자, 윤정수 씨만 따로 해보겠습니다. 자, 모두의 관심 집중해 주세요, 윤정수 씨께.
이십 초는 안 되는 것 같은데?
자, 들이마시고 시작! 천천히. 자, 아직 십 초 안 됐어요. 이십 초 됐습니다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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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, 아우, 어지러워. 아우, 아, 암 생기겠네, 아우, 어지러워. 아우, 저.
윤정수 씨가 하신 호흡법의 처음과 끝이 다 틀리셨어요.
어.
처음에 들이마실 때 내가 이십 초간 내뱉을 숨을 다 들이마시는 게 아니에요.
아,
평상시에 쉬던 만큼만 들이마셔도 이십 초는 충분히 내뱉을 수가 있습니다.
그래. 너무 했다.
내뱉는 속도가 너무 세신 거예요. 예.
아.
아, 이렇게 좋은 호흡법 매일 꾸준히 하시는 걸 좋습니다.
산소 채우는 빨대 호흡법. 평상시처럼 코로 숨을 들이마신 후 빨대로 길고 얕게 이십 초 이상 내뱉는다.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티비조선.